예땅 영유아부 친구들 안녕. 오늘은 우리 규리가 같이 기도하러 왔어요. 자, 오늘 같이 싱글벙글 노래하고 그리고 기도할게요. 자, 싱글벙글 짠! 시작. 싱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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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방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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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모두 고개 돌려 샤. 싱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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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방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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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모두 인사해요. 안녕하세요. 자, 우리 두 손 기도손 기도할게요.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저희들을 사랑해 주시고 예뻐해 주시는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 친구들 하나님 앞에 나와 예배 드릴 때에 하나님 지혜와 믿음 주실 줄 믿습니다. 하나님 우리 친구들 하나님을 더욱더 사랑할 수 있도록 믿음을 주세요. 오늘 말씀도 잘 들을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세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예수님 따라쟁이 예땅 친구들 안녕! 우리 선생님과 같이 씩씩하게 같이 찬양해 볼까요? 찬양 준비! 아멘!
나는야 주의 어린이, 주의 사랑으로 자라나요.
주의 사랑으로,
나는야 주의 어린이,
주의 말씀 안에
말씀 안에 자라나요. 예수님처럼 기도하고 예수님처럼 섬기며 믿음으로 자라나요.
나는야 주의 어린이,
나는야 주의 어린이. 나는야 주의 어린이, 주의 사랑으로 자라나요. 나는야 주의 어린이, 주의 말씀 안에 자라나요. 예수님처럼 기도하고 예수님처럼 섬기며 믿음으로 자라나요. 나는야 주의 어린이.
자, 선생님과 같이 씩씩하게 다시 한번 찬양할까요? 예수님은 나의 왕!
예수님은 나의 왕, 예수님은 나의 왕, 살아계신 하나님 아들 내 마음에 모셔요. 어서 어서 오세요.
예수님
살아계신 예수님
오세요.
여기 여기 내 마음에 항상
계세요. 나의 왕. 다시 한번 큰 목소리로
예수님은 나의 왕, 예수님은 나의 왕, 살아계신 하나님 아들 내 마음에 모셔요. 어서 어서 오세요.
예수님
살아계신 예수님
오세요.
여기 여기 내 마음에 항상
계세요. 나의 왕. 예수님 따라쟁이 일단 친구들 다음 이 시간에 또 만나요. Bye.
우리 친구들 안녕! 지난 한 주도 잘 보냈나요?
Yeah.
친구들, 오늘부터 4번 4주 동안 아픈 사람들을 치료해주고 돌봐주시는 예수님에 대해서 배워볼 거예요.
Ooh, we're going to learn about Jesus, who heal other people and take care of others like God.
맞아요, 친구들. 우리 친구들은 아플 때 누가 도와주나요? 응? 응?
Well, if I get owie at school, teachers help me. They sometimes give me a bandage or an ice pack. If I get owie at home, my mommy cooks delicious food and my daddy gets me the medicine I need. And if I get big owie, I go to the hospital and doctors help me.
맞아요, 친구들. 우리가 학교에서 아야! 하고 다쳤을 때는 선생님들이 우리를 치료해 주시고 돌봐주시죠. 집에서 우리가 아야 하고 다쳤을 때는 엄마나 아빠가 우리를 돌봐주세요.
Yeah.
그리고 우리가 정말 많이 아야 하고 다쳤을 때는 병원에 가지요. 병원에 가면 의사 선생님이 우리를 돌보아 주세요.
Yeah.
오늘 우리가 배울 하나님의 말씀에서는 열이 정말 정말 많이 나고 정말 정말 많이 아픈 남자아이가 나와요.
Uh-oh.
There was a boy who was super, super, duper, duper high fever. He was really, really sick.
네, 오늘 우리가 들을 하나님의 말씀에서는 정말 정말 많이 아픈 남자아이가 나오는데, 글쎄 엄마도 아빠도 이 남자아이를 도와줄 수 없었대요.
Oh no.
그리고 다른 사람들도 이 아픈 남자아이를 도와줄 수가 없었대요.
So sad, so sad. If mommy and daddy and other people couldn't help him to get better, what happened to the boy? Who's going to help him to get better?
우리 오늘 말씀을 통해서 정말 많이 아팠던 그 남자아이가 어떻게 되었는지, 그리고 또 누가 그 남자아이를 돌보아 주었는지 같이 배워볼 거예요.
Okay.
오늘 우리가 배울 말씀은 요한복음 4장 50절에 나오는 말씀이에요. 사모님 따라 한번 말해보세요.
Okay.
요한복음
요한복음 4장
4장 50절 말씀.
50절 말씀.
잘했어요, 친구들. 사모님 따라 또 한번 말해보세요.
오케이.
예수께서
예수께서
이르시되
이르시되 가라
가라 네 아들이
네 아들이
살아있다 하시니.
살아있다 하시니.
잘했어요, 친구들.
예.
우리 영어로도 한번 해볼게요.
오케이.
Go, Jesus
Go, Jesus
replied, your son will live.
replied, your son will live.
정말 잘했어요, 친구들.
Yay.
이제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귀를 준비해 볼까요?
Okay.
누가 누가 준비가 됐나요?
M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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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e.
양양이 준비됐어요?
Yeah.
우리 친구들도 준비됐나요?
Yeah.
그러면 우리 다 같이 하나님의 말씀을 들으러 Let's go!
Let's go.
어떻게 하지? 열이 떨어지지 않아. 누워있는 아들 곁에서 아빠는 걱정스럽게 아들을 지켜보고 있었어요. 조금이라도 먹어야 할 텐데. 그러나 아들은 너무 아파서 말을 할 수도 먹을 수도 없었어요. 그때 아빠는 갈릴리에 예수님이 오셨다는 소문을 들었어요. 예수님이 계신 곳은 꼬박 하루를 걸어가야 하는 거리이지만 아빠는 너무 기뻤어요. 예수님이라면 우리 아들의 병을 고치실 수 있을 거야.
아빠는 겉옷을 걸치고 길을 떠났어요. 해가 쨍쨍 쬐어도 땀을 뻘뻘 흘리며 걸어갔어요. 예수님을 만나야 해. 진흙길을 만나도 철벅철벅 쉬지 않고 걸어갔어요. 예수님을 만나야 해. 해가 지고 캄캄한 밤이 되어도 걷고 또 걸었어요. 예수님을 꼭 만나야만 해. 드디어 많은 사람들이 모여있는 곳에 도착했어요. 사람들 가운데 예수님의 모습이 보였어요. 소년의 아빠는 예수님께 달려가 엎드렸어요. 예수님, 제 아들이 죽게 되었습니다. 제발 저희 집에 오셔서 제 아들을 낫게 해주세요. 예수님이 말씀하셨어요.
가 보아라. 네 아들이 살 것이다.
산다고요? 우리 아들이 산다고요? 감사합니다. 아빠는 예수님의 말씀을 믿었어요. 아빠는 다시 집을 향하여 걸어갔어요. 쨍쨍 해를 맞으며 철벅철벅 진흙길을 걸으며 집으로 가고 있었는데 멀리서 마중 나온 하인이 뛰어오면서 소리쳤어요.
살아났어요. 도련님이 살아났어요.
언제 좋아졌느냐?
어제 오후 1시에 열이 떨어졌어요.
예수님이 말씀하셨던 그때
네 아들이 살 것이다.
하신 바로 그때 나았던 것이었어요. 아들이 밝게 웃으며 뛰어왔어요. 아빠, 나 이제 아프지 않아요. 아빠는 아들을 품에 안아주었어요. 말씀만으로도 병을 고치시는 예수님 감사합니다. 정말 감사합니다. 이 놀라운 일을 행하신 예수님을 온 가족이 믿게 되었어요. 와우!
Wow!
우리 친구들 하나님의 말씀 잘 들었나요?
Yeah.
정말 정말 아픈 남자의 아빠가 누구를 만나러 갔나요?
The daddy went to see Jesus because he knew that Jesus would have the power to heal people.
맞아요. 이렇게 많이 많이 아픈 남자의 아빠는 예수님을 만나러 멀리 멀리 걸어서 갔어요.
Uh-huh.
예수님을 만난 아빠에게 예수님이 뭐라고 말씀하셨죠?
When the daddy asked Jesus to help, Jesus told him that the boy will live.
맞아요. 아빠가 예수님한테 예수님 도와주세요. 우리 아들이 너무너무 아파요. 라고 말하자 예수님께서는 이제 집으로 돌아가도 돼.
Mm-hmm.
너의 아들은 괜찮아질 거야 라고 말씀하셨어요.
Uh-huh.
이 말을 들은 아빠는 예수님의 말을 믿었나요?
Yeah. The daddy believed what Jesus said. He believed that his son will be fine because Jesus said so. So he went back home to check his son.
맞아요. 예수님이 말씀하니까 아빠는 예수님의 말씀을 믿었어요. 그리고 집으로 돌아갔어요.
Yeah.
집으로 돌아가니까 아팠던 그 남자아이가 어떻게 되었죠?
When Daddy came back home, the son was found healed. He was not sick anymore.
맞아요. 아빠가 집으로 돌아오니까 정말 예수님의 말씀처럼 이 아이가 더 이상 아프지 않았어요.
Yeah, the very, very sick boy was healed, and everyone in the family believed in Jesus.
그래요, 친구들. 이 아픈 아이가 예수님의 말씀으로 다 나으니까 이 가족이 엄마, 아빠, 아이, 거기 같이 살던 모든 가족이 예수님을 믿게 되었어요.
Yay!
왜냐면 예수님은 우리를 치료해 주실 수도 있고 돌보아 주시는 분이시기 때문이에요.
Yay! Jesus can heal us too whenever we are sick, like how Jesus healed the sick boy in today's story.
그래요, 친구들. 우리가 아플 때 선생님, 엄마, 아빠, 의사 선생님 또는 약을 먹고 우리가 나을 수도 있지만 우리를 정말 치료해 주실 수 있는 분은 바로 예수님이세요.
Yay!
예수님이야말로 우리를 치료해 주시고 돌보아 주시고 사랑해 주시는 분이세요.
I believe in Jesus. I know Jesus has power to heal everyone.
그래요, 친구들. 우리는 우리를 치료해 주시고 돌봐주시고 사랑해 주시는 예수님을 믿으면 돼요.
Yay!
이번 한 주도 아프지 말고 우리를 돌봐주시고 사랑해 주시는 예수님을 믿고 잘 지내고 우리 다음 주에 또 예수님 이야기 들으러 같이 만나볼게요. 그럼 우리 다음 주에 또 만나요.
Okay.
Bye!
Bye.
오늘의 예꿈책 9번째 이야기, 아픈 소년을 고치신 예수님 이야기를 우리 같이 만들어 보아요. 아픈 소년의 아버지가 예수님에게 예수님, 예수님, 우리 아들을 고쳐주세요. 그래서 예수님께서 가라, 네 아들이 다 나았다.
그래서 이 아픈 소년의 아버지가 그거를 믿고 집으로 돌아갔더니 아들이 다 나았죠. 오늘 이 이야기를 같이 우리 색칠해 보도록 할게요. 먼저 여기에 예수님 땡땡땡을 건강하게 지켜주세요. 선생님 이름 넣어볼게요. 예수님 김지연을 건강하게 지켜주세요. 자, 우리 친구들의 이름을 여기에다가 써서 우리 친구들의 이름을 넣어서 같이 읽어보도록 해요. 자, 선생님은 선생님 이름을 여기다가 쓸게요. 먼저 선생님은 이렇게 예수님을 색칠해 줄게요. 예수님은 어린아이들을 너무너무 사랑하시죠? 우리 친구들도 많이 많이 사랑하세요. 자, 예수님 다 색칠했고요. 이번에는 친구 얼굴도, 친구도 색칠해주고요. 자, 이렇게 색칠해주고요. 자, 그리고 가위가 필요해요. 가위로 이 동그랗게 오려볼게요.
자, 짜잔. 다 오린 다음에 집에 있는 접시, 종이 접시를 이렇게 붙여줄 거예요. 예쁘게 붙여주고요. 여기에 풀로 글루로 이렇게 붙여줘도 좋아요. 그리고 집에 리본 있는 친구들 엄마한테 한번 물어보세요. 집에 리본이 있는지 아니면은 실도 좋아요. 실. 그래서 이렇게 해서 뒤에 리본을 이렇게 짜자잔 붙입니다. 테이프로. 자, 그러면 자, 접시에 붙인 예수님과 우리 친구들 얼굴 액자 완성. 우리 친구들도 이렇게 해서 만들어서 자기 방이나 아니면 문고리에 붙여도, 문고리에 걸어도 되고요. 이렇게 한번 예쁘게 만들어 보세요. 그럼 친구들 안녕.